이제 고속버스 표 함부로 취소하면 안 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고속버스 취소 수수료가 크게 바뀝니다. 고속버스는 지금까지 출발 전엔 십 퍼센트, 출발 후엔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만 내면 취소가 가능했습니다. 이런 유연한 정책 덕분에 부담은 적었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출발 직전 취소가 많아 좌석이 비는 일이 늘었고 명절엔 꼭 필요한 사람이 표를 못 구하는 상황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수수료 기준을 확 바꿨습니다. 예약과 취소가 집중되는 시점에 수수료를 높여서 빈 좌석을 줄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자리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어떻게 바뀌는 걸까요? 이제는 언제 취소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어버렸습니다. 취소 수수료가 평일엔 십 퍼센트, 주말 공휴일엔 십오 퍼센트, 명절엔 이십 퍼센트로 차등 적용됩니다. 또 출발 후엔 지금까지 삼십 퍼센트였던 수수료가 이천이십오 년엔 오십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엔 육십 퍼센트, 이천이십칠 년엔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실제로 버스가 출발하면 자리는 다른 사람에게 판매가 불가능합니다. 좌석을 예매만 하고 취소하는 노쇼가 많으면 버스 회사는 손해를 봅니다. 그 피해는 결국 다시 소비자에게 돌아옵니다. 게다가 현장 발권만 가능한 고령자들은 자리를 못 구해 발길을 돌리는 일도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뭘 주의해야 할까요? 일. 예매는 꼭 신중하게 하세요. 이. 일정 변경 가능성이 있다면 출발 세 시간 전까지 취소하세요. 삼. 특히 명절과 주말엔 수수료가 더 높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이제는 표를 예매하는 것에도 책임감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속버스 통합 예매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